김건희 여사 구속 여부가 이르면 오늘 밤에 결정됩니다. 김 여사는 오늘 영장심사를 받고 지금 구치소에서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
헌정사상 처음으로 전직 대통령 부부가 동시에 구속될지 법원부터 연결해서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이호준 기자, 김 여사가 오늘 법정에서 속상하단 말을 했다고요. 결과는 아직이죠?
네, 그렇습니다. 결과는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. 김 여사의 구속영장 신문은 오전 10시부터 시작해서 4시간 반가량 이어졌는데요. 김 여사는 영장심사 40분 전에 미리 법원에 도착했습니다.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라고 했던 특검 조사 때와는 달리 각종 혐의에 대한 취재진 질문에 아무런 답변도 하지 않은 채 곧장 법정으로 향했습니다. 하지만 법정 안에선 다른 모습이었습니다. 김 여사가 직접 5분 정도 변론을 했는데 결혼 전 문제까지 거론돼 속상하다고 밝힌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.
네, 이 기자, 오늘 영장심사에선 어떤 부분이 쟁점이었습니까?
특검이 구속영장 청구서에 적시한 혐의는 세 가지입니다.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, 공천 개입, 그리고 통일교와 건진법사의 청탁 의혹입니다. 16가지 의혹 가운데 물증이 확보된 혐의만 추린 건데요. 법원에 제출한 구속 의견서만 840여 쪽에 달합니다. 또 김 여사가 여전히 측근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고 측근들이 휴대전화를 초기화하는 등 증거인멸 우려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. 반면 김 여사 측은 의견서 60쪽과 프레젠테이션 자료까지 동원하며 혐의를 모두 부인했습니다. 휴대전화도 압수돼 증거인멸할 수도 없고 건강이 나빠 도주할 수 없다고 맞섰습니다. 김 여사 구속 여부는 오늘 밤, 늦어도 내일 오전엔 결정이 됩니다. 지금까지 영장심사가 열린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KBS 뉴스 이호준입니다.